자, 해투 여신 나미춘 모셨습니다.
와.
해투 나오셨어요?
네.
아,
나와야 이제 5월 9일.
뭐 하셨어요? 해투 나가셔서.
아, 이번 주야?
예.
모레?
해투 나가셔서 뭐 하셨어요?
리액션.
아, 리액션.
해투에서 완전히
막 웃는 거, 웃는 거.
해투의 중심.
현대 그거 하셨어요?
해투의 중심.
이거? 이거 그 춤.
저 뭐요?
그 있잖아요. 짤방. GIF. 그 움짤.
<laughs> 몰라요.
아, 옛날 깝춤?
예.
에이.
그거 그런 거 작가님들이 모르시나?
깝춤 재현 안 했어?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이거 그거예요. 선물이에요.
이거 사온 거야, 오빠가?
네.
이거 일로
외국 가서 이거 사왔어?
이탈리아 전자체.
이거.
아, 한국만 써있는데, 오빠? 한국 거죠? 나 속이는 거지, 지금. 안녕하세요.
아니야, 이거 전자 우쿨렐레.
우쿨렐레라고. 파리 잡은 거잖아.
진짜 나쁘다, 진짜.
전자 우쿨렐레.
뭘로 보시는 거예요? 예?
아무리
이거를 우쿨렐레라고 하면 누가 믿어요, 이거를?
전자 우쿨렐레래.
윤태진 뭐 유치원생인 줄 아나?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뭐 하시는 겁니까?
바보 취급을 해.
진짜 너무하시네, 이분들.
예. 진짜 성격 좋으시네요. 화도 안 내시고. <laughs> 그러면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주말에 봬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주말에 뵙겠습니다.
아, 금요일.
네.
네.
안녕하세요.
해투춘.
아이, 해투춘 아니고요.
와.
이거 진짜로. <gasps>
돈은 없어.
<laughs> 와, 너무 예쁘다. 나 이런 거 꼭 한번 갖고 싶었어. 카드만 넣는 거.
색깔도 딱 언니하고
넣어보겠습니다. 이거 되게 좋은 거야, 오빠? 고마워. 막 장인이 만든 가죽 이런 거야? 헉!
그럼
지금 주실 거예요?
아, 좀 보여줘.
오빠 살쪄 왔네.
자, 여기. 나도.
<laughs> 옆모습이 달라졌어요. 이거 뭐야? 고맙습니다. SBS 라디오?
아니, 그거. 아니, 인방에 나는 제대로 선물을 못 사가지고.
아, 괜찮아요. 안 사도 되는데.
저도.
우이야, 안 줘도 돼. 이거 너무 고마워. 아, 귀여워. 아, 진짜 우이 같다. <laughs> 우이 같다. 아, 귀엽다. 와, 이게 뭐야? 비누?
아니요. <laughs> 간장종지.
아닌가? 아, 간장종지야. <laughs> 고마워.
응?
나 왜 간장 종지 안 줘?
아, 오빠 없어.
초밥 찍어 먹는 거야.
<laughs> 저희 이거 게스트 언니 거 맛있어.
아, 귀엽다.
음.
귀엽죠? 이 초밥 그 간장종지 딱이다.
음.
방송 인방용.
감사합니다.
안 쓰는 것들이 너무 많아갖고.
비포 선라이즈가 3부작이야?
아니, Before Sunset, Before Midnight 이렇게.
선셋.
미드나잇도 있어?
뭐가 1편이지? 비포 선셋이
비포
라이즈.
라이즈가 1편이야?
선라이즈가 1편 아니야?
지금 카드 정리하고 있어요.
그렇지. 시간 순서도
언제 잃어버릴 거야 이거는?
이거? 나 그래도 오빠 이거 진짜 오래 안 잃어버리고 진짜 잘 가지고 다녀.
피렌체 가죽 장인이 만든 거야.
이거? 진짜로?
여기 써있지?
<gasps> 뭐라고?
베라펠레.
베라펠레가 만든 거야? 고맙습니다. 베라펠레님.
부드럽지?
좋아. 고맙습니다.
어, 나 되게 좋아하는 노래인데.
잘 쓸게요.
뭐야 이 음악은?
아토미.
왜?
아니 그냥 삐지 뭐 있나 다 찾아보다가
<laughs> 베라펠레 국적 진구가 아닙니다. 뭘 넣는 거야?
키에. 카드!
지갑 검사해볼까요?
카드!
키엘 카드를 왜 여기다 넣어?
아, 이거 블랙 그거라서.
꼭 필요한 것만 여기 넣는 거야.
이거 꼭 필요해. 이게 있어야 20% 할인을 받을 수 있어.
이건 뭐야?
그거 교통카드. 팬들이 만들어주셨어.
와,
오.
흥하자 나미춘이라고 써있습니다.
우와. 교통카드래요. 이거 꼭 필요한 거죠. 오빠야, 왜?
너무 아나운서 상이죠?
<laughs> 단발머리일 때.
카드 사용 등록 안 한 카드.
아니, 했어요. 했는데 안 뗀 카드.
왜 안 떼?
귀찮아서 안 뗐어. 오빠 한숨 쉰 거야?
우리 형도 이걸 안 떼고 있더라고. 나 다 뗐어 이번에 가가지고.
응. 형 걸 다 떼줬어? <laughs> 굳이, 굳이. 다 필요한 카드. 이케아는 솔직히 필요
유라인 카드 없어?
없어.
이렇게 덕지덕지 다 넣으니까 되게 헌 지갑처럼 보이네.
아, 그래? 너무 넣었나? 몇 개 뺄까?
4개만 넣자.
그럴까? 하긴 이거는 똑같은 카드야.
뭐랑?
이거랑 파란 카드.
중간을 비우는 게 이럴 땐 좋아.
와!
키엘은
이건 좀 그런가? 이거 뭐예요, 언니? 먹는 거예요?
아니야, 그거 수납,
수납.
수납?
수납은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약을 넣거나, 뜯어봐도 돼.
뜯어봐도 돼요?
약을 넣거나 귀걸이를 보관하거나 도장을 보관하거나 동전을 보관하거나.
차에 나 동전지갑 얻었어.
난 약을 넣었어.
<laughs> 어.
반응이 이렇게 껄쩍지근해.
어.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여워요.
내가 받은 거 어디다 놨더라?
귀엽긴 귀여워.
타노스 안 해놓은 거 아니야? 왜 그래 진짜.
아니, 무슨 실망이에요. 절망하지 않았어요.
엄청 심해.
아! 사탕 넣으면 되겠다.
여기다가
응, 사탕.
어.
까먹어.
응, 사탕으로 딱인데?
음.
아, 다들 왜 그래 반응이. <laughs>
<laughs> 아, 이거 유용한데? <laughs>
이건 뭐야?
돈 주고 산 건 아니지?
Every flavor beans.
귀걸이 같은 거.
돈 주고 샀어요 제가 진짜.
이거 설마 그거예요?
그거 인방에 써보라고. 그런 거 있잖아.
아, 이거 장예원 아나운서가 먹었던 거지. 막
에,
하나만 먹어보자.
토하려고 했던 거.
하나 먹어보자.
그거 뭐 랜덤으로 골라서 먹는 거 어때요?
내가? 나는 이걸 이미 먹어봤는데 뭐.
아니,
나미춘 하나 먹어보자.
나 진짜 토할 수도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무슨 맛인지 모르고 먹으면 되잖아. 맛있는 게 있어.
나 예원 아나운서 하는 거 봤어. 진짜 토하던데 막.
리액션이 과해.
난 더 하지 않을까? <laughs>
나도 뭔지 모르니까 하나만 먹자.
맛있다고요? 에이, 무슨 소리예요. 저 장예원 아나운서, 그 뭐야, 장예인 아나운서가 막, 왜? 이러는 것까지 다 봤는데?
잘 골라야 돼.
맛있어 보이는 게 맛있어.
봐도 돼?
응.
볼래, 그럼. 어머, 색깔 왜 이래?
맛있어 보이는 게 맛있어.
이 무슨 맛, 무슨 맛 있는지만 알려주면 안 돼? 그냥 유일한,
아니 나도 몰라.
아니야, 진짜 맛있는 맛도 있고 맛없는 맛도 있어.
맛이 너무 많아서 한 12개 있어요, 맛이.
유일한, 어? 나 그럼 뭔가 아몬드 봉봉 같은 이거.
그래?
봐봐, 봐봐.
알았어.
우선 먹어봐요. 뭐지, 이게?
아몬드 봉봉 같은 이거.
아, 왜 봐봐.
맛있는 거네, 저거는.
아,
오빠 말을 믿을 수가 없어.
무슨 맛이야? 초콜릿.
이건 맛있는 맛이야.
아, 마시멜로인가?
우리 가야 돼, 이제.
아, 네, 저희 가야 돼요. 언니 얼른 먹고 갈까요?
나 뚜껑 잡고 왔어.
얼른 먹고 가자.
<laughs>
먹었어?
맛있지?
어때요?
맛있지?
그거 맛있는 거죠?
에이, 노잼이다. 맛있는 게 걸렸어.
맛있는 건가 보다.
맛있는 거예요?
맛있어요?
맛있는 건가, 이거?
마시멜로 같은데?
마시멜로 같아.
음.
캐러멜. 아우! 금손이었어.
될까요?
어, 대박.
잠깐만요. 끌게요.
안녕, 여러분. 노잼이래, 나한테.
노잼춘.
솔직히 내가 아까 보낸 거
나 뭐 먹은
어,
한번 봐봐.
거야?
볼게요, 지금.
마시멜로 맛.
우와, 나 바나나 먹.